최근 ESPN과의 인터뷰에서 토트넘 홋스퍼의 에릭 다이어는 팀 동료인 손흥민의 스마트한 움직임과 뛰어난 공 받아치기 능력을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인터뷰에서 다이어는 손흥민의 현장 움직임이 얼마나 인상 깊었는지부터 이야기를 시작했다. 손흥민은 특히 지능적으로 움직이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어디에 서고 언제 달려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이는 그를 필드의 모든 선수에게 이상적인 파트너로 만듭니다. 라고 다이어는 말했습니다. 특히 다이어는 공을 받는 손흥민의 통찰력을 주목했다. 나는 손흥민이 경기장의 특정 위치에 있는 것을 볼 때 내가 그에게 공을 패스하면 공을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는 우리 사이에 자연스러운 이해를 형성하고 우리 팀이 위험한 상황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다이어는 자신감을 갖고 손흥민이 공을 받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초점을 맞춘 훈련을 정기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손흥민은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항상 공을 받고 패스하는 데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훈련장에서 다양한 방향에서 공을 받기 위해 훈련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모든 경기 상황에서요. 다이어는 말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경기 효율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팀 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다이어는 손흥민의 전문성과 훈련 분야에 대한 집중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영감을 준다. 그는 훌륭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좋은 팀 동료이기도 하다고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다이어는 팀 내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손흥민의 역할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뛰어난 움직임과 수비력이 토트넘 홋스퍼의 핵심 요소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손흥민은 뛰어난 개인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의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의 공헌으로 가까운 미래에 많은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다고 믿습니다. 라고 다이어는 결론지었습니다.